안녕하세요, 진행입니다. 오늘은 제가 더블 플릭이라는 기, 기술을 알려드릴 텐데요. 손가락으로 뭐야 이렇게 한, 한꺼번에 이 큐브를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을 사용하면 큐브를 더욱 빨리 맞출 수 있죠. 아, 한 손에 하면 좀 떨어지기도 하는데 어쩔 때는 그냥 이렇게 두 번 돌리는 게 낫기도 합니다. 어쨌든 첫 번째, 첫 번째는 아, 제가 바닥에서 찍다 보니까 좀 불편하네요. 첫 번째는 이렇게 말고 이렇게 두 번 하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두 번째 손가락 먼저 나아가면 됩니다. 여기 먼저 이렇게, 그다음에 세 번째 손가락이 준비하고 있고 이렇게. 연습을 많이 해야지 좀 익숙해지는 건데 저 연습을 오늘 아주 많이 했습니다. 그 다음 중간, 중간은 네 번째 손가락, 여기 네 번째 손가락 먼저, 네 번째 손가락 먼저 나아가서 그 다음 세 번째, 세 번째가 여기 있죠. 세 번째로 이렇게. 그 더블 플릭이라는 단어가 아직 여러분께 어색, 어색하시죠? 그 영어라서 그래요. 여, 여기 영, 영어도 쓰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